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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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2024 다이브인 충주 행사에 페스티벌에 초대받은 가수 백지영이라고 합니다. 네, 와, 너무 많이들 모이셨네요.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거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첫 번째로 불러드린 곡은 제가 시크릿 가든이라는 드라마의 OST를 불렀던 그 여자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. 네. <laughs> 제가 중간에 예고 없이 이렇게 마이크를 넘겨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노래 기억하시고 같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들 진짜 최고였어요. <laughs> 네. 아, 제가 참고 삼아 말씀드리자면 여기 여러분들하고 이제 가까이 있고 싶어서 나오면 저기 있는 스피커랑 제 귀에 들리는 소리랑 조금 달라서 박자가 조금씩 어긋날 수 있지만 그래도 예, 이해해 주시면 제가 <laughs> 자주 나와서 네, 가까이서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아, 두 번째 노래를 들려드려야 되는데요. 두 번째 노래는 둘이 부르는 노래인데 제가 혼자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꼭 함께 부르고 싶은데 가능하실까요? 제 노래 중에 둘이 부르는 노래가 뭐가 있죠? 어우, 네. <laughs> 자, 어렵지 않습니다. 라랄라 하시면 되고요. 사랑해, I love you, 我爱你, 마지막에 조금 어렵지만 te quiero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연습 한번 할까요? 아니면 바로 갈까요? 아, 네네. 그래도 좀 어린 친구들은 바로 가자고 하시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연습 한번 하고 가자고 하신데 연습 한번 할까요, 그러면? 자, 제가 선창을 할 테니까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. 이어서 불러주시면 됩니다. 자, 갈게요. 라랄라 라랄라를 사랑해 I love you 我爱你 te quiero. 완벽합니다. 네, 여러분 신나게 놀아봐요. 내겐 캔디 들려드릴게요. 너무 신난다. 아, 너무 신나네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여러분 최고. 아, 감사합니다. 네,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. 네. 여러분, 제가 댄스곡 두 곡은 연달아 못하니까 다음 곡은 발라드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총 맞은 게 뭔 느낌인지 알아요?
네. 아, 여러분 이번에 들려드릴 이 노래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, 아, 이번 노래도 여러분과 함께 부르고 싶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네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. 아이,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아까 홍지윤 씨가 마시던 물이죠? 아, 물을 마시려는데? 뭐 아시는 분들이시다. 물 마시면 이거 환호를 해줘야지 안 어색하거든요. 네. 이 다이브인 충주 이 페스티벌이 얼마나 큰 행사인지 알 수 있는 게 무대가 너무 넓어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저 4개 캔디 하면서는 별로 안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이 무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힘든데, 그래도 여러분 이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제가 좀 찾아가 드리는 게 훨씬 좋으시죠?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번 노래는요, 어쩌면 마지막 곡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네. 어쩌면 마지막 곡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요. 그리고 2024 충주 다이브 페스티벌이 있다면 2025도 있겠죠? 네. 그때 또 뵙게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그때까지 정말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소망 모두 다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을 잊지 말아요. 아이고, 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사실 막 나가다가 못 이기는 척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너무 멀어요. 네, 여러분 지금 저 안 보내려고 붙잡아 주신 거 맞죠? 그러면 마지막에 신나게 한번 끝내볼까요? 아니 근데 여기 앞에 학생들 있는데 사랑하네랑 잊지 마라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? 엄마가 좋아해요? 사랑하네랑 잊지 말아요. 엄마한테 배웠어요? 어떻게 따라 불러요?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고마워요. 네. 그러면은 아이 고맙습니다. 네, 아이 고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 노래도 안아보자. 여러분 오늘 정말 열렬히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꼭 돌아가는 길을 기도할게요. 여러분 또 만나 뵙길 바라면서 대시 들려드리겠습니다.